안녕하세요. 청년이여 정치하라 청년정치연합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성의 꼭지 논쟁, 부제목은 팬덤 정치와 낙태법이라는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를 봤더니 미국 연방대법원이 여성의 낙태를 합법화했던 판결을 공식으로 폐기했다. 낙태에 대한 헌법상 권리가 인정되지 않으면서 낙태권 존폐 결정은 각 주 정부 및 의회의 권한으로 넘어가게 됐다. 이에 따라 50년간 연방 차원에서 보장됐던 낙태 권리가 크게 후퇴했다는 평가가 나오는 가운데 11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낙태 찬반 논쟁이 격화하면서 큰 혼란이 예상된다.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는 기사가 떴네요. 원래는 다른 주제의 동영상을 몇 편 올릴 예정이었었는데 그 일정을 제쳐두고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 벌어진 일을 주제로 급히 편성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바로 직전 며칠 전에 올린 동영상 처녀는 서방 맛을 모른다 해서 팬덤 정치, 정치의 팬덤화 원인 요소 중에 하나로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작용했던 샤이 트럼프 현상을 사례로 들면서 미국의 앞날이 걱정된다. 다른 나라에까지 전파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걱정을 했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과 똑같은 이치로 지금 미국에서 일어난 낙태법의 찬반 판결 결론보다는 이건 찬성 아니면 반대 둘로 나눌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주제, 문제들이 꽤 많죠. 어차피 반은 찬성, 반은 반대로 나뉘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일들이 많죠. 이런 문제가 갈등화하여 보수니 진보니 이념의 문제로 확대되거나 여당이니 야당이니 정치적 문제로 악용되는 것을 악용된다고 제가 표현합니다. 철저하게 예방하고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하여 이 동영상을 편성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없이 보고 겪고 당해왔듯이 보수니 진보니 하는 이념이나 여당이니 야당이니 아닌 이 정치권들은 이 국민들 사이에 양분되는 의견을 통합하거나 조절하거나 해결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다라고 아주 단언을 합니다. 오히려 갈라치기로 양극화하여 그들의 정치적 이익과 배를 채우는데 보수니 진보니라는 이념이 간판으로 악용돼 왔을 뿐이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팬덤 정치, 정치의 팬덤화 역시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이런 취약점을 이념 세력, 정치꾼들이 교활하게 악용하여 똥배를 채우는 범죄 수법, 착취 기법의 하나로 악용될 수 있으므로 특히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낙태 문제를 비롯하여 국민들 사이의 이해관계가 엇갈릴 수밖에 없는 문제가 발생하면 이념 세력이나 정치권이 넘보지 못하도록 그들의 힘을 빌린다거나 그들이 도와줄 것이라는 기대를 버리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반대쪽 의견, 나와는 다른 의견을 가진 국민들과 대화, 토론, 이해, 설득하는 방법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이런 대화와 이해, 설득 과정에서 가장 먼저 제껴두고 외면해야 할 대상은 1순위가 정치권, 2순위가 정치의 영향권에 있는 공직자, 3순위가 이념의 악취를 풍기는 사람들, 정당색에 찌든 사람들, 특정한 정치권을 환호하는 이른바 갑바, 을빠, 병빠, 대가리가 깨져도 누구누구 이렇게 불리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대화, 토론, 이해, 설득하는 방법을 모르는 중증 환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좋아하는 것과 좋은 것을 구별할 줄 아는, 느낌과 사실을 구별할 줄 아는, 감성과 이성을 조절할 줄 아는 정상적인 사고력과 판단력을 가진 국민들끼리 대화, 토론, 이해, 설득을 거쳐서 해결해야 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다행스럽게도 합의된 결론이 도출된다면 그 결론대로 정치인과 공직자들에게 가르치고 일을 시키면 되는 것이고, 결론이 나지 않는다면 서로 양보하고 함께 공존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런 실전 연습 문제 두 가지를 이 동영상에서 드리겠습니다. 4년 전인 2018년 6월에 당시에 그 화제가 됐던 일들을 대상으로 제가 올렸던 여성의 꼭지 논쟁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이 글에 담긴 제 의견과 여러분의 의견은 얼마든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저를 이해시키고 설득해 주십시오. 그런데 저를 설득하지 못한다면 제 의견도 동등하게 존중해 주십시오. 똑같은 이치로 제 의견과 다를지라도 저도 당신의 의견을 동등하게 존중해 드리겠습니다. 댓글로 당당하게 표현하고 주장해 주십시오. 그러면 실전 연습 문제인 여성의 꼭지 논쟁의 글은 텍스트 화면으로 올려드리고 저는 여기에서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